어, 잠시만요. 저, 저거는, 저건 상대 안 해줘야 돼. 나이스! 궁 대박 들어갔죠? 안녕하세요, 초군입니다. 오늘은 암기 자히르 솔플 편입니다. 일 등을 한 영상은 아니지만 자히르의 난이도와 상성에 대해 설명할 수 있는 영상이라 생각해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빌드는 두 가지 빌드 중 유동적으로 이동하였고, 영상은 방송에서 나왔던 영상을 편집하여 사용하였습니다. 추가로 트위치에서 초군의 이름으로 매일 방송 중이니 오셔서 팔로우 하시고 재밌게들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그럼 암기 플레이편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갈까? 건곤건? 아니다, 그냥. 아, 골-, 골목길 너무 많다. 건곤건으로 갈게요. 골목길 너무 많아서 저기서 라이터 먹는 것도 좀 역겨울 것 같은데. 절 한 명 좋아요. 방금
쓸만한 것 같소.
늑대 잡고 있나 본데.
영원한 안식을 의지는 돌풍이 될지 쏘아줘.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아, 이제 더럽게 잘 피하네.
쏘아줘.
계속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뭐 금고 시간 뺐다는 걸로. 석양의 검까지 나오면은 탱킹도 웬만큼
내게 재능이 있었던 모양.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장이 돼요.
이전에 이런 걸 자주 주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무까지 캐고 머리까지.
마음에 들어도 날아가 날아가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이리 와. 이리 오세요 좀. 도망 진짜 잘 치네. 이 신발 빨리 뽑아야 되는데 이거.
빛이 이끄는 길을 걷게 될 것이오. 날아가
어, 잠시만요.
쏟아
저, 저거는, 저건 상대 안 해줘야 돼.
받아라.
나이스! 궁 대박 들어갔죠? 아씨.
아니, 저 도끼는 웬만해선 초반에 진짜 상대하면 안 돼요.
나는 돌바닥에 글귀를 남길 수 있는 분필을 좋아했어.
일로 내려오려나? 일로 내려오면 기습으로 그냥 딱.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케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퍼져라, 쏟아, 퍼져라.
나 그거 맞냐고, 친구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이렇게 당당해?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그 무엇을 처음 보는 물건.
아, 너 밤이어가지고 좀 짜증나긴 한다. 시야가 넓, 넓지가 않아서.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왜 싸우는데?
자연은 신께서 만드신.
아, 잠깐만. 스킬 하나도 못 맞췄어. 너무 빠른데? 조졌다, 이거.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제 방식이에요.
쏘아줘라. 퍼져라.
좀 힘들어요, 이거 지금.
이거 누군가 기도하는 것 같지. 받아라. 나
누군가가 연쇄
경건한 분위기의 장소인 것 같아.
정의를 위하여.
쏟아져. 발걸음을 멎게 해주지. 퍼져라.
다 보여요, 그거. 다 보여.
퍼져라.
아, 이쪽은 지금 스킬 한 방 한 방이 너무 중요하거든요. 아, 아이고, 졌다, 이거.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현명했다면 아쉬울.
그니까 스킬 하나 빗나가면 얘는 연계를 해야 돼서 얘는 한 방만 피하면 되는 거야. 한 방 피하고 열 대를 때릴 수 있는데 나는 한 번 못 맞추면 열 대를 맞아야 돼. 좀 상성이 좀 안 좋아.